소비자인 척하는 가짜 소비자들 알고 있어? 오늘은 요즘 마케팅에서 핫한 단어, 바로 페이크슈머를 알려줄게. 페이크슈머란 소비자인 척하지만 실제로는 구매 의사가 없는 사람들을 말해. 즉, 소비자처럼 보이지만 소비자가 아닌 사람들이지. 페이크슈머의 종류는 일. 정보 수집형. 살 생각은 없고 단지 트렌드 조사하려고 상세 페이지만 파는 사람들이야. 특히 마케터, 셀러들이 많지. 이. 경쟁자 벤치마킹형. 경쟁 브랜드 감시하기 위해 문의도 하고 장바구니도 넣는 사람들이야. 이건 거의 정보전에 가깝지. 삼. 에스엔에스 리서치형. 인스타, 블로그, 유튜브 탐색하며 구매자인 척 탐색만 하는 사람들이야. 사. 취향 탐색형. 윈도우 쇼핑처럼 그냥 구경만 하는 사람들이야. 구매 가능성이 높아서 나중에 잠재적인 고객이 될 수도 있지. 문제는 이 사람들이 온라인 유입의 절반 이상을 차지할 때도 있다는 거야. 그래서 페이지 체류 시간이 길어도 구매로 전환이 안 되고 광고 효율 분석이 왜곡되기 쉬워지게 되지. 정리하면 페이크슈머는 보이지만 실제 소비자가 아닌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어. 온라인에서 판매율이 낮은 이유, 혹시 이들 때문은 아닐까? 앞으로도 탑뱅커와 계속 상식 공부하려면 구독, 좋아요도 잊지 말고.